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선생님, 학업운이 있는 사람의 사주는 어떤 사주일까요?
우리가 학업운은 편인인수를 뜻합니다. 편인인수가 자리를 잘 잡고 있을 때 그 학업으로 공부도 잘하고 또 학문으로 대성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인성이 연지에 있게 되면 어릴 때 총명하다 중간에 총명함이 사라집니다. 중학교 1학년, 2학년, 3학년 전후로 해서 공부하는 운에 따라 좀 틀리거든요. 그래서 그때 되면 공부하기 싫어지고 길을 바꾸게 될 수 있습니다. 가장 좋은 게 월간이나 월지에 있는 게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되면 평생 그냥 공부라든지 학문, 정지 이런 거에 대해서 무리가 없습니다. 또 직업군, 사자의 직업들 혹은 지식을 기반한 직업들 연구계층 보면 학문성이 다 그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. 그 시지에 예를 들어 시간이나 시지에 인수가 있거나 학문성이 있게 되면 초년에 공부를 등한시하다가 늦게 내가 공부를 해서 내가 새로운 자격증을 따고 새로운 길을 바꿔야지 할 때 보통 그 시간이나 시지에 인성이 있게 되는데 가장 좋은 게 인성의 유무를 판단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재성의 유무를 판단하는 거겠죠. 재성. 인수는 학문성이고 재성은 재물인데 학문성이 약해도 재물이 있게 되면 동기부여를 재물로서 해주게 되면, 즉 조건을 걸어주고 하도록 해주면 무사히 잘 넘어갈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학문성을 잘 타고 태어나도 운이 역행으로 흐르게 되면 가정의 풍파가 있다든지 사업이 망한다든지 이렇게 운이 나빠지게 되면 뜻을 이룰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운까지 살펴주게 되면 아, 이런 사람은 이런 정도 성취도가 있겠다 하고 판단할 수 있는 거거든요. 또 이렇게 인성이 잘 구비가 돼 있거나 재성이 구비가 돼 있어 줘야 과외를 시키거나 투자를 해줘도 그 결실을 온건하게 받을 수 있는데 그런 게 없게 되면 노력은 많이 한다, 투자는 많이 한다, 얻을 결실이 없게 되거든요. 그래서 혹시 자녀에 대해서 이런 것들이 궁금하다 하면 잘하는 전문가들에게 이렇게 조언을 구하고 자문을 구해서 방법을 찾아보는 게 좋겠습니다. 우리가 학문성은 아주 쉽게 볼 수 있는 건 인성 유무의 위치를 보는 게 바로 학문성을 볼 수 있습니다. 답변이 되셨는지요?
네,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. 학업운을 좀 가지고 싶어하는 분들도 많을 텐데 말씀 주신 것처럼 학업운을 가진 사주는 이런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. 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